오늘은 여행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주제로 역사 속으로 떠나는 여행을 통해 유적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제 바로 여러분을 역사 속으로 초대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집트의 피라미드. 피라미드는 고대 이집트 문명의 건축적 위협으로 매우 유명합니다. 두 번째는 중국의 만리장성입니다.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만리장성은 세계 최고의 일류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는 이탈리아의 콜로세움입니다. 고대 로마의 경기장으로 사용되었던 콜로세움은 어마어마한 건축 기술을 자랑합니다. 네 번째는 멕시코의 치첸 이트사 유적입니다. 유카탄 반도 북서부 도시에 위치한 치첸은 마야 문명의 유물과 유적들을 볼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다섯 번째는 그리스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입니다. 바위지대에 있는 성채이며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고대 건축물들의 유적지입니다. 여섯 번째는 인도의 타지마할이며 인도 아그라에 위치한 무굴 제국의 대표적 건축물이며 건설 시작과 완공에 이십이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페루의 마추픽추입니다. 잉카 제국의 수도였던 이곳은 푸른 하늘 아래에서 펼쳐지는 황홀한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덟 번째는 이스라엘의 마사다 요새입니다. 로마 전쟁 당시 끝까지 로마군에 항거하던 유대인 저항군이 패배가 임박하자 포로가 되지 않기 위해 전원 자살한 곳으로 유명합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터키의 에페소스입니다. 웅대한 아르테미스 신전과 로마식 건축물인 도미티아누스 신전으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역사 속으로 떠나는 여행으로 유적지 탐방을 소개해보았습니다.